근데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건가? 왜 대한민국에서는 나처럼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사람이 없는 거지, 이런 걸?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어떤 유튜브에서도 찾을 수 없을 정도의 완벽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진짜 누구도 나처럼은 안 가르쳐 줄 거야. 자, 바로 시래기 해장국입니다. 이거는 절대로 그 어떤 집도 저처럼 맛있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장담할게요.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뭐 사실 다른 건 필요 없고 오히려 요 전에 나왔던 설렁탕보다 갈 길이 조금 더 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래기를 취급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그 집은 만약에 시래기를 직접 삶는다면 어쩌면은 맛이 있건 없건 간에 엄청나게 수고스러운 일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는 요번에도 시래기를 구매를 했고 300g짜리예요. 말린 상태에서 300g이니까 이거 불리면은 양이 상당하겠죠? 양이 엄청나게 불어난다기보다는 무게가 불어나겠죠. 시래기는 특성상 집에 있던 시래기든 뭐든 간에 그냥 부글부글 끓여서 먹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시래기 관련된 뭐 시래기 넣고 뭐 생선조림을 해줘라, 뭐 우거지탕을 해줘라, 뭘 해줘라 말이 많았는데 제가 솔직히 안 했어요. 왜냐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근데 이제는 전문점 따라잡기 제 채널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를 아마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 중에서 하나는 시래기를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시래기를 그냥 그램이든 몇 그램이든 저하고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300g이니까 너무 많다 이거야. 그래서 반만 하고 나중에 할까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다 하시고 나중에 그냥 냉동 보관하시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하셔야지 할 때마다 요리에 피로감도 없고 맛있게 언제든지 쉽게 쉽게 즐길 수가 있어요. 얼렸다 녹이는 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까보면 냄새가 그 왜 무말랭이 있잖아요. 무말랭이처럼 좀 별로인 냄새가 나. 얘는 제품이 되게 바삭바삭 잘 말라있네요. 이렇게 잘 말려져 있는 애들이 되게 좋습니다. 그거는 꼭 참고하시고, 이쪽만 해가지고 이게 좀 불안할 것 같으면은 반 정도를 빼서 반대로 오히려 높이를 어느 정도 맞춰줘도 그럴 이유는 없죠 사실. 왜냐면 여기다 저희는 물을 부을 거예요. 그냥 완전히 차가운 물 한 가득 붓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물을 많이 해서 완전히 충분히 이렇게 그냥 충분히 잠길 수 있게끔 이렇게 꼭 담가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그냥 한나절 해요. 12시간 기준으로 그냥 냅둡니다. 그러니까 오늘 퇴근할 때 넣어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와서 끓이기 시작하는 거죠. 보통은. 이게 위에 뜨는 게 불안하면 위에다가 그릇은 그릇인데 이렇게 좀 무거운 뚝배기 같은 거나 무거운 애들을 좀 놔주면은 효과가 확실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부터 농담 없이 전 내일 아침에 오겠습니다. 지금이 밤 9시인데 아침 9시에 다시 올게요. 근데 이거를 팁을 하나 드릴게요. 내가 이거를 반나절인데 까먹었어. 지금같이 날씨 추울 때는 전혀 상관없어요. 하루 냅두셔도 됩니다. 까먹으셔도 돼요. 사실은. 더 오래 불린다고 이게 막 퍼지거나 그런 거 전혀 일도 없으니까 그때 뵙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12시간을 불렸습니다. 아침이고 상당히 피곤하네요. 지금 이걸 불렸으면 생각보다 이게 약간 좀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지 모르겠는데 착각입니다. 그냥 착각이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착각. 이거를 지금 뭐 깨끗이 씻거나 뭐 그래야 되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럴 필요 없고 물기를 꽉꽉 짜야 된다거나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이게 여기 들어갈지 살짝 의심스럽긴 한데 솥은 가능한 큰 걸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된다. 돼, 그래. 솥은 웬만하면 큰 거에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물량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량이 중요한 게 아니고 물이 잠기기만 하면 돼요. 근데 저희는 이거 얼만큼 삶을 거다? 1시간 삶을 거예요. 1시간. 그러니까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솥이 좀 작다 그러시면은 이게 제가 끓어오르면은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어차피 끓어오르면은 완전히 센 불에서 빠글빠글 끓일 게 아니고 바글보글 중약불에서 이렇게 살살살살 끓어오르게끔 끓일 거고 1시간 끓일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게 잠기기만 잘 잠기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불 켜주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빠글빠글 끓습니다. 이럴 때 빠글빠글 끓이지 마시고 바글보글 바글보글 해가지고 푹 끓여내야 돼요. 그래야지 부드럽고 그 맛있는 식감도 그렇게 해야지 좋아지지, 안 그러면은 질기다? 엄청 질기니까 꼭 제가 말하는 대로 하시고, 저처럼 만약에 이렇게 작은 데서 하실 거면은 뭐 그럴 일은 별로 없겠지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아래로 한번 바꿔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밑에랑 위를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주는 거. 뚜껑까지 저는 덮고 할게요. 근데 살짝은 열을 거야. 왜? 끓어 넘칠 것 같거든. 말씀드린 대로 1시간 끓여갖고 1시간 있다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머가 울기 시작하면은 불 꺼줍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끝은 끝인데 끝이 아닌 게 뭐냐면은 좋게 말하면 뜸이에요. 지금부터 만약에 이걸 빨리빨리 해서 이따가 먹어야 돼. 지금 바로 해서 먹어야 돼. 그러면은 이걸 1시간은 그래도 이대로 냅둬야 돼요. 이 뜨거운 이 끓는 물에서 1시간. 그리고 나서 이걸 한번 씻어줍니다. 씻고 나서 잘라서 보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잘 됐거든요. 뚜껑 열지 말고 그냥 이대로 뜸을 1시간 정도 들여주는 게 훨씬 더 식감이 좋아질 거예요. 말이 1시간인데 뭐 나는 정확히 시간 재고 싶지 않아 라고 하시면은 뭐 2시간 있다 빼셔도 되고 1시간은 꼭 해줘라. 1시간 있다가 썰면서 뵙겠습니다. 자, 저는 한 2시간 정도 지났어요. 이거를 그냥 찬물에다가 한번 씻었습니다. 씻고 나서 그냥 저는 무 이 끝에 여기를 안 잘랐잖아요, 이렇게. 그래갖고 하나씩 물기를 막 꽉꽉 짠다기보다는 물을 이렇게 처음에 씻을 때 씻으면서 쭉쭉쭉쭉 내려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썰어서 얼리셔도 되고 그냥 얼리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리고 뭐 여러분 맘대로 하시면 되고, 저는 이거를 뭐 롤백이나 이런 데다가 넣고 얼렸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해동하셔가지고 드시면은 지금 삶아서 한 거랑 거의 차이는 1도 없을 거예요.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이거를 할 때마다 하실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다. 뭐 제 영상이 앞으로는 저는 복잡하다고 생각하진 않고 약간 좀 진짜가 무엇인가를 좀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좀 많이 탈바꿈을 하려고, 뭐 자영업자분들이나 집에서도 진짜를 해먹고 싶거나 나중에 여러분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쫄딱 망해가지고 식당이나 하나 하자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때 대비해서 공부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이걸로 일단은 해장국 국밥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이게 수요가 생각보다 많아요. 집에서 한번 해서 드셔보시면 나가서 야 이런 거 파는 집 없나? 이런 생각 100% 될 거니까 아주 간단하게 이거는 5분 만에 끝내겠습니다. 5분이면 충분해요.
많이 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2인분 정도 그냥 먹을 만큼만 해보겠습니다. 130g이고 무게 재봤더니 이쪽 꽁다리 자르면은 뭐 20g 되는 거죠. 뭐 100g에서 120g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거는 먹기 좋은 사이즈라면 그래도 한 4cm? 그 정도가 나중에 먹기에는 좀 편하다? 그냥 여기다 넣겠습니다. 넣고 다른 야채 이런 것들은 뭐 전혀 필요가 없어요. 무 있으면 무 조금 넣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굳이 안 넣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제가 무는 패스하고 육수를 넣겠습니다. 육수를 넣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오늘 아침에 이거 설렁탕 끝내놓고 했는데 그냥 묵이에요. 묵 젤리라고 떨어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심지어 국자까지 같이 굳었습니다. 얼은 게 아니고 그 정도로 제가 요번에 뽑은 그 설렁탕은 진하고 하얀 색깔 뽀얀 게 아니고 고기 국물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국물이 굉장히 뭐라 해야 되나, 끝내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거를 계량을 해서 넣겠습니다. 제가 알아서 넣겠습니다. 4컵 넣을게요. 4컵. 여기다가 그 삶아놨던 그 고기까지 좀 같이 넣고, 이 지금 제가 육수 쓴다 그래가지고 뭐 반칙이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대체제를 말씀드리자면 사골 액기스 쓰시면 되는데, 저는 여태까지 썼던 것 중에서는 솔직하게 말해서 청록푸드 사골 액기스가 소금간이 돼 있어서 냉동이나 냉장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써도 돼서 제일 편리하고 진짜로 되게 진하다. 아, 이 정도면은 이거는 설렁탕 집에서도 이걸 안 쓸 이유가 없겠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들게 만들었던 그런 육수니까, 만약에 저 때문에 이 사골 액기스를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미 아실 분들 다 아실 텐데 짬뽕 다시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새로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청록푸드 그 사골 액기스 사시면은 아마 요리 맛이 훨씬 더 좋아지실 거를 확신해요. 광고 아니야. 광고를 왜 해? 그런 분들도 만약에 저 때문에 도움이 됐다면 솔직히 좋은 일이지 뭐. 제품을 잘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제가 떠들지 않겠어요? 저는 이런 게 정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자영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이런 브랜드까지도 필요한 것 같아요. 뭐 제가 다 만들어갖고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순 없잖아요. 그리고 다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장사라는 게. 자, 4컵 떠들다 보니까 넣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 붓고 가득 분 다음에 한 번 더 끓여가지고 또 밖에다가 내놓으면은 또 젤리야. 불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다 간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시뻘건 간을 하는 게 아니고 양념장을 서브할 거면은 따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양념장은 따로. 그리고 여기는 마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늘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보고, 지금 만드는 이 정도의 양에는 마늘을 꾹꾹 눌러가지고 1테이블스푼 딱 넣으시면은 좋습니다. 물론 마늘은 향이잖아요. 음식의 완성은 향이기 때문에 여기다 안 넣고 나중에 따로 서브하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해요. 여기다 직접 넣으시면은 되게 익숙한 맛있는 마늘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거고, 따로 주면은 강력한 마늘 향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여기다 넣죠. 왜냐면 호불호라는 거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저는 업장에서 그렇게 한다고 생각들을 하는 편이라서 된장으로 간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된장을 1테이블스푼 넣으세요. 1테이블스푼. 여긴 된장이 최고예요. 그리고 된장을 하실 때 집에서는 뭐 집된장 사용하셔도 되는데, 집된장은 그 쿰쿰한 냄새 때문에 저랑은 다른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거는 확실하고, 저는 된장을 시판용을 사용하는 게 업장도 그렇고 집에서도 그렇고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그게 맞아. 그리고 우리 입맛에 맞아. 왜? 사 먹던 맛이거든. 된장은 만약 양을 많이 하실 거면은 반드시 채반 아미에다가 이렇게 걸르셔야 돼요. 콩 자체를 걸러도 되고, 근데 저는 콩 걸르는 건 별로예요. 저는 콩이 있는 게 왠지 좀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편이라서. 야, 이거 그냥 벌써 여기다 밥 말고 싶잖아. 후추입니다. 후추는 카운트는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저는 그리고 마지막에 넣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것도 당연히 맨 마지막에 원래 넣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뭐 손님들한테 맡겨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본은 좀 깔고 가는 게 훨씬 더 첫입 먹었을 때 내가 뭔 짓을 안 해도 확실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라 생각해서 들깨가루 1 tablespoon을 넣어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끓었으면은 이제 불을 줄이고 이제 살짝살짝 이렇게 뽀글뽀글 끓게만 준비를 해놓고 3분간 끓여줍니다. 3분간 끓이는 이유는 그래도 시래기에서 나오는 맛도 있어야 되고 된장도 좀 풀리고 그런 느낌이죠. 그러면 이제 직접 뽑은 아까 젤리 같은 그런 사골에 시래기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어. 된장 풀었고 된장만 잘 풀면 맛있다며 음식은. 웬만큼 기본은 다 갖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럼 이제 먹으면 맛있어야겠네. 의외로 괜찮은 편인데 이래가지고 사 먹으러 올 사람이 없어요. 모르겠어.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맛있어. 맛은 있는데 사 먹으러 올 사람이 없다고. 여기서 하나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미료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다양해요. 제가 암만 막 갖다 때려넣는 것 같아도 저 나름대로 공식이 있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조미료를 어떻게 넣을 것이냐. 저는 여기다가 다시다 마법의 은맥가루를 2분의 1 tablespoon 넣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된장의 향이 좋은데 간이 좀 덜 맞다. 근데 그 나머지 간을 된장으로 맞추고 싶지 않아. 그걸로 맞췄을 땐 손님들한테 별로 그 좋은 반응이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취향이 또 있겠죠. 된장의 향이 좀 더 셌으면 좋겠다. 근데 간이 짤 것 같아. 그럼 된장을 조금 더 넣고 그때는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을 쓰는 거예요. 저는 지금 여기다 다시다가 딱 맞고 이거 100% 국자가 날아갈 거기 때문에 저는 다시다로 할 것입니다. 빨간 걸 원하면 여기다 고춧가루 직접 풀으셔도 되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선택권을 주면 돼요. 여러분 집에 있는 손님들 마누라도 손님이야. 저는 웬만하면 선택권을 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념장을 만드는 게 또 중요하겠죠. 그러면 <laughs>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시다 넣었을 때 이야 다시다 맛이다, 우와 너무 맛있어, 이게 아니고 아 이제서야 이 애들이 갖고 있는 애들이 다 융화가 되고 밸런스가 맞구나. 3분 지났으니까 불 끄고 그 전까지는 시래기대로, 고기 국물은 고기 국물대로, 뭐 된장은 된장대로 따로 놀았던 게 싹 엉긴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미료는 무조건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담아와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이제 맛이 어떤지, 야 맛있어 보이, 진짜 맛있어 보이지? 제가 빨간색 양념장까지 올렸잖아요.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양념장 안 풀고 먹을 거예요 당연히. <laughs> 야, 이거 근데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건가? 파자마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맛이야. 자신감 뿜뿜. 진짜 맛있어. 이거 정말 맛있다. 왜 대한민국에서는 나처럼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사람이 없는 거지 이런 거? 시래기 식감. 시래기 식감 너무 좋고, 아, 진짜 맛있다. 근데 국물 진짜 미쳐버렸네. 제 영상은 어차피 긴데 말도 많잖아요. 그래도 당연히 할 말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응용해 보시려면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35,000원 밖에 안 주고 샀잖아요. 저쪽 뼈대기. 근데 돼지 등뼈 이런 거 감자탕용 이게 훨씬 싸긴 하거든요. 감자탕 그 등뼈를 가지고 제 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그렇게 빨갛게 하지 마시고 그 뼈 육수로 거기다가 등뼈 넣고 이렇게 하시면은 또 다른 완전히 서민적인 매력적인 그 맛있는 맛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판매할 수 있는 단가들도 충분히 나올 거고. 저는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집에서 마트 그런 거 가기 싫으면은 정육점 가서 뼈 하셔도 되고 다대기 조금만 풀어서 한 입 먹어볼게요. 그래도. 근데 왜 이렇게 빨간 거 빨간 거 다대기를 이걸 꼭 먹어야 되는 거지? 저는 제가 많이 알려드리는 입장에서도 <laughs> 이런 거 잘 안 타먹어가지고, 아, 푸니까 푸는 대로 또 맛있네. 정말 맛있어요. 나 이거 너무 감동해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뭐 골뱅이장이라든가 이렇게 물건들도 솔직히 맛있고 괜찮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이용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얘기를 안 하니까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갖고 얘기 전달해드리면서 갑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부장입니다. 저한테 소자본으로 창업하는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보석 같은 브랜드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뭐 저도 당연히 돈 조금 벌라고 하는 거지만 그거보다 여기저기 눈탱이 맞지 마시고, 현재 매장 20개 정도 나가 있고 창업 비용은 배달만 전문으로 해가지고 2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증명할 수 있는 데이터로는 20개 매출 평균이 4천만 원이 좀 넘고요. 제일 잘 되는 데는 7,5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배달만 해서. 그런 거 혹시 찾고 계신다면은 여기 지금 자막이나 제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제 전화번호하고 제 거 펜딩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전화하셔도 되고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